네, 반갑습니다. 박교수입니다. 오늘 엔스케이프 네 번째 시간이죠. 지난 세 번째 시간에 이어서 재질과 관련된 내용을 수업을 할 건데요. 이게 엔스케이프가 국내에 알려진 지 얼마 안 된 프로그램이다 보니까 조금 빨리 진도를 진행해 달라는 요청들이 저희 학생들도 그렇고 있어서 네 번째 수업 빨리 진행을 하도록 할게요. 지난 시간에 우리가 이 잔디나 물 이런 표현을 그 스케치업에 있는 이름, 재질 이름으로 변경하는 거를 한번 했었죠. 그래서 glass나 뭐 water 이런 거를 했었었죠. 그래서 이번 시간에는 그 재질 이름으로 이 재질의 특성 파라미터 값을 바꾸는 거 홈페이지 사이트에서 한번 볼까요? 사이트에서 보면 우리가 지난 시간에 이 water 뭐 그다음에 이건 따로 설명을 한번 드리기로 했었고, immersive나 glass 이런 것들을 그 지난 시간에 예제로 한번 보여드렸고, 이번 시간에는 이 파라미터 값들을 바꿔보는 거 이런 거를 좀 해볼게요. 그래서 일단은 여기에 있는 것들을 좀 기억을 해두시면 좋을 것 같고요. 대표적인 것들로 기억을 해 놓으시면 좋아요. 그냥 유리는 glass로, 요거는 뭐 mirror로, 요거는 steel로, 요거는 car paint나 polished로, 그 다음에 세라믹, 뭐 플라스틱, fabric 이렇게 있는데, 이제 요 단어들을 어떻게 사용하는지를 한번 보여드릴게요. 일단은 지난 시간에 했었던 요 엔스케이프로 넘어와서 설명을 드릴게요. 자, 이걸 좀 숨겨 놓을게요. H 누르면 요 밑에 있는 그 하단의 toolbar가 사라지죠. 엔스케이프에서는. 네, 여기서 뭘로 보여드릴 거냐면 요 밑에 바닥에 깔린 그 러그죠, 러그. 요 러그를 보시면 지금은 그냥 스케치업에 있는 재질이 그대로 넘어왔는데 요 러그에는 특성을 부여를 안 했었죠. 그러다 보니 그냥 검정색 화면으로만, 그러니까 검정색 바닥으로만 이렇게 나오죠. 이렇게 나오는데 요거를 우리가 스케치업에서 재질을 바꿔가면서 한번 볼게요. 자, 그러면 이쪽 스케치업으로 넘어와서 스케치업 재질에서 보셔도 좋고 이 Enscape material을 같이 켜놓고 보셔도 좋아요. 그래서 네, 이렇게 켜놓고 보셔도 좋아요. 그래서 요 in model에 들어가서 요거 사용된 재질을 보니까 뭐 원하시면 정확하게 딱 찍어 보셔도 좋고요. 그랬더니 요 material 2번이라는 재료가 지금 이 바닥에 러그에 들어가 있는 재료예요. 근데 보통은 저 같은 경우는 작업을 할 때 이제 이게 러그면 러그에 들어간 재질이라고 그 재질 이름을 바꿔주고요. 그리고 컴마를 해주고 이거를 우리 잔디로 한번 바꿔볼까요? 지난 시간 복습도 할 겸 GRASS 이렇게 엔터를 탁 쳤어요. 그러면 요게 바닥에 깔아놓은 재질이 러그인데 이 색깔인데 우리가 그냥 엔스케이프에서는 이걸 잔디로 렌더링을 해줘 라고 명령어를 쳤더니 엔스케이프에서 요렇게 렌더링이 바뀌었죠. 순식간에. 아까는 그냥 검정색 밋밋한 바닥이었는데 지금 이게 가까이 가서 보면 잔디로 렌더링이 되고 있어요. 요 부분만. 잔디는 좀 그러네요. 어쨌든 이쪽으로 넘어와서 잔디를 그러면 삭제하고 요거를 water로 한번 바꿔볼까요? Water로 엔터를 쳤더니 엔스케이프에서 그 바닥이 요렇게 <laughs> 렌더링이 되죠. 너무 비현실적이네요. 요렇게 되고요. 오늘 하려는 거 얘네들을 먼저 볼 텐데, 일단 첫 번째 유리 표현 glass를 보면 요 재료, 바닥 재료를 water 대신에 앞에다가는 그냥 러그 써놓으셔도 돼요. 재질 이름은 원하시는 걸 쓰고 컴마하고 GLASS 엔터를 딱 쳐주시면 이게 glass 재질의 파라미터 값들이 여기에 매겨져요. 자동으로. 그리고 클릭을 해보시면 엔스케이프에서 이렇게 됐죠. 이거 너무 많이 나왔네. 바닥 재질이 이렇게 됐어요. 그리고 요걸 더 현실적으로 바꾸시고 싶으면 요 컬러를 뭐 약간 푸른색 계열로 바꿔주시면, 푸른색 계열로 바꿔주시면 이렇게 바뀌겠죠. 바닥 재질이 푸른색 유리로. 근데 이게 이 바닥에 있는 그 뭐죠? Sandstone? 이 travertine 위에 얹어져 있다 보니 이렇게 투명하게는 표현이 안 되지만 어쨌든 요걸 glass로 바꿔주면 이렇게 표현이 되고 있죠. 자, 그 다음에 다시 스케치업으로 넘어와서 조금 되돌려 볼게요. 이렇게 material 2번 상태로 다시 보면 요 상태였죠. 요 상태를 기억을 해 두시고 이번에는 이거를 이제 반사되는 재질로 변경을 한번 해볼게요. 근데 요게 홈페이지에는 요 크롬이 앞에 써 있죠. 그래서 대부분은 요 앞에 써 있는 거를 추천을 드려요. 이게 mirror가 가끔 안 먹을 때가 있어요. 그래서 크롬 CHROME 크롬 있죠. 그러면 스케치업에 요 material 2번 뒤에다가 콤마하고 CHROME 크롬으로 명령어를 딱 쳐줬어요. 그랬더니 얘가 뭐가 좀 바뀌었거든요, 순간적으로. 그리고 이걸 보면 이렇게 되어 있죠. 반사되는 걸로 표현이 되는데 이것도 마찬가지로 edit에 와서 요 재질의 컬러 있잖아요. 컬러를 밝은 쪽으로 색깔을 쫙 바꿔놔주면 그레이 톤 중에 밝은 톤으로, 그리고 엔스케이프 화면을 다시 보면 이렇게 되죠. 이렇게 크롬 재질로 변경이 될 거예요. 그래서 요 회색의 정도를 얼마를 주느냐에 따라서 요거를 그 쓰이는 상황에 따라서 조금 더 밝게 혹은 조금 더 어두운 느낌이 나는 크롬으로, 그래서 100% 흰색으로 주시면 그 거울처럼 반사가 될 거예요. 아마 이렇게 거울면처럼 반사가 될 거고요. 자, 요것도 다시 좀 되돌려 놓을게요. 네, 되돌려 놓고 그 다음에 또 다른 재질 뭘 한번 해볼까요? 스틸, 뭐 car paint, fabric 이렇게 쭉 있어요. 여기에 있는 걸 다 쓰실 수가 있는데, 뭐 예를 들면 car paint나 polished, 이거 두 개 다 잘 먹는데 car paint로 한번 해볼까요? 아니면 polished로? Polished로 한번 써볼게요. 그러면 자, 처음에 요 상태였고 2번 재질을 polished 이렇게 엔터를 딱 쳐주시면 요 재질이 이렇게 바뀌죠. 광이 나는 재질로 바뀌었죠. 자동차 페인트처럼 그런 재질로 바뀌었어요. 그래서 요거는 크롬하고 좀 달라서, 아까 썼던 크롬하고 좀 달라서, 예를 들면 제가 빨간색 컬러를 주고 이렇게 보시면 이렇게 반사가 되죠. 그러니까 이건 광이 나는 상태로, 아까 그 크롬 같은 경우에는 그 주변의 색깔을 다 반사하는 그 거울에 가까운 상태로 이렇게. 그래서 우선은 요 엔스케이프에서는 특수한 재질들, 잔디, 물, 그 다음에 자체적으로 빛을 내는 재료, 이거는 이름을 입력을 해주시면 되고, 그 다음에 파라미터 값도 자기가 원하는 재질 뒤에다가 혹은 앞에다가 쓰셔도 상관없어요. 이런 다 여기에 있는 요 키워드들을 기억을 해두시면, 그러니까 기억을 해두시면 그 재질 이름을 바꾸는 것만으로도 요런 값들을 굳이 기억을 안 하고 있어도 한 번에 재질 값을 그냥 입력을 할 수 있다. 그러니까 최대한 사용이 편리하게 되어 있는 프로그램이에요. 그래서 오늘은 요거까지 보여드리고 그 수업을 마치는 걸로 할게요. 다음 시간에는 요 재질의 각각 값들을 이제 그 디테일하게 수정하는 걸 수업을 진행하도록 할게요. 수업은 계속 진행될 테니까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. 감사합니다.